오케이, 들어가자.
기분 나빠.
아씨, 스페이스바 잘못 썼다.
괜찮아.
공 나왔어.
일단 가운데부터.
아. 나이스.
아, 미안, 다운. 잠깐만. 저거 하나 지웠지?
깨도 돼, 깨도 돼, 깨도 돼, 깨도 돼.
자, 자.
깼다, 깼다, 깼다.
오케이.
<clears throat>
아, 어디 갔어?
김민호예요.
나왔고. 치명. 나왔다. 열두 시.
이거 실드 있어?
봐줄게.
같이 돌게 얘는.
카운터. 안 돼, 안 돼, 카운터 안 돼.
카운트 안 돼.
오케이, 터졌고. 우리 가운데 가지 말고. 아, 이제 가운데 가면 안 돼, 우리.
중간에 갔다.
삼겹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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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 가지 말고. 색깔.
다 갔어?
빨간색.
어.
가운데 가, 가운데 가. 조져. 비둘기야, 비둘기. 간다, 포대, 이거. 나이스, 딜 잘 나왔다.
Good, good.
너무, 너무 빠르다. 이제 안 되겠다. 무지성 스페이스를 못 쓰겠네.
나는
오면 삼 번. 자.
어, 왜 내가 내가 걸렸지? 까비.
괜찮아, 괜찮아. 밑에 찍기 아프대. 아, 그걸 맞추.
열두 시로 걸었어. 열두 시로 빠져 잠깐. 지금 들어가. 오케이.
가자.
나이스. 이마,
아홉 시, 아홉 시, 아홉
나왔어.
아홉 시.
시.
아홉 시.
어, 저거 지우지 마.
쉴드 줄게. 갈고리.
갈고리야 열한 시에서 다섯 시, 열한 시에서 다섯 시.
개구리, 개구리. 공 나온다, 페타야.
공 지웠어, 공 지웠어.
공 내가 지울게.
공 지웠다고.
아, 오케이.
역시 믿고 쓰다고.
나이스. 색깔.
약간 파란색이에요.
쫄 내가 지울게. 쫄 내가 지울게.
삼, 레,
쫄 컷, 쫄 컷.
눌러놨어. 네, 수면 눌렀어.
레이저, 레이저.
어, 수면 나이스. 가운데 딜.
힐 들어가 있음.
아, 밥. 땡겨, 땡겨, 땡겨. 딜 맛있게 먹었고.
나이스고. 간다.
아, 피 잘 깎았다.
음, 회복도 잘 됐다.
<clears throat> 나 지금도 딜 넣는 중인데.
쟤는 나오면 힐 없어, 아쉽게도.
왜 나만 같이냐?
그냥 나올까? 나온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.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. 크대가 나오면 우리가 패턴을 많이.
그리고 밖에 딜이 그렇게 안 좋은 편이 아니라서 그냥 대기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전당.
그리고 푸대 잘 생각해봐. 나오면 피반전 맞을 수 있어.
오케이 오케이.
칠 초.
구슬 나왔다, 페타야.
어디?
구슬부터. 저 패턴이 구슬 나와.
백신님 조심해요.
네.
구슬 깼어, 구슬 깼어.
그냥 푸대 나오고.
남은 데 있으면 말해줘. 오케이.
아, 나 맞았다. 해.
아이고, 아이고.
불 다 깼고.
다 깼어?
확인.
중간. 피반전.
피반전이다, 피반전. 피반전.
딜 안 할게.
아, 나 안 걸렸다. 옆에서 대기해줄게.
아직 주지마.
대기.
지금.
칸에 이득, 극한의 이득.
카운터 섰어?
극한의 이제 카운트 안 돼?
섰어 섰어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봐봐.
지금 딜 빼고 끝내, 딜 빼고 끝내.
지금 보내, 지금 보내. 지금 보내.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 열두 시. 공 안 나왔어.
타이밍 딱 좋았다. 내, 내 게이지가 좀 불안하네.
신님이랑 나랑 관리 잘 돼 있음 또.
괜찮아, 괜찮아.
돌거 준비.
이근님 변신하고 이 한번 써줘요.
음.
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. 그렇지. 안에 들어가서 심포.
공포 받고 그냥 정지. 움직이지 마.
아, 아픈데.
아, 이거 아플 리가 없잖아요. 풀리질 않네.
공 나와, 공 나와, 공 나와. 여기.
여기, 여기, 여기. 쉣. 잠깐만, 나도 멀어.
아 충분해 충분해.
휴.
됐어, 됐어.
도망쳐, 도망쳐. 오케이. 시계로 돌아. 무조건 시계야.
시계로.
너 너무 빠른 거 아니니?
나 신속 천이백이라니까.
왜 이리 빨라요?
스페 스페 안 쓸 거야. 이거
니나브 갈겨, 니나브 갈겨.
삼 번 있지?
삼
갈겨,
삼 번 있지?
번.
니나브.
내가 암수 던질게.
두명 박았어.
마리오 여섯 시.
여섯 시.
가운데 있지마, 가운데 있지마.
음.
이거 조심해요. 톱날 조심해. 아, 갈, 갈고리, 갈고리.
갈고리 우자. 지나갔어.
우에서 좌로. 일곱 시로 내려오는 중 갈고리. 갈고리 조심해.
백신님 어디 있어요?
인형 잡았어.
알비온, 알비온, 알비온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아, 잠깐만, 나 감전이야. 나 감전이야.
나이스, 나이스. 이그님 나이스, 이그님 나이스.
잠깐만.
아니, 스페이스 써서 들어가 봐.
아, 씨, 색깔.
나이스, 나이스. 나이스.
오케이.
빨간색, 빨간색, 빨간색.
빨강.
알비온 내려온다. 아, 이그님 굿.
해, 해줄 거 다 해주고 왔어. 이번.
나이스 나이스.
어, 잘했어, 잘했어.
화이팅, 화이팅.
자, 딜 괜찮아, 딜 괜찮아. 딜 좋아.
잠깐만.
오!
와, 그때 그걸 살아가네.
조심해, 조심해. 아이, 침착해, 침착.
무력 끝?
급하게 할 필요 없어.
무력 끝? 그래, 아드 먹어. 아드 빠.
쿨이야. 됐어 됐어. 가자 가자 가자.
야, 암수 던졌어, 암수 던졌어.
치명 온다, 치명 온다. 구슬 나왔어.
오케이. 구슬부터.
치명 받았고, 치명 받았어.
그 가운데 내가 깰게.
오케이. 다 깨면 안 되는데.
깼어? 하나? 하나 깼어?
아, 아 다 깼는데?
이제 깨, 깨, 깨. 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
아야, 아야, 어차피 우리 그 이, 이- 인형 나오잖아.
잘했어, 잘했어. 아, 예, 잘했어, 잘했어.
대기 중, 대기 중 이 초에 나갑니다.
오케이. 인형 세 시, 인형 세 시.
나오고.
인형 오른쪽.
확인. 어, 인형 나 갈게. 인형 가운데야, 지금. 인형 가운데.
좌우.
갈고리, 갈고리.
좌우.
갈고리 조심. 갈고리 다섯 시로 내려오는 중.
비둘기, 비둘기 내가 다 맞는 중. 오케이.
큐 던져놨고, 갔다.
오케이.
나이스.
색깔 말해.
빨강.
빨간색이에요.
빨강.
괴물 잡아야 돼.
내가 자를게. 네, 내가 자를게.
네. 나이스.
잘랐어.
이가 십 초 뒤에 용, 용맹 줘야 돼.
십 초 뒤에 일 버블밖에 안 돼.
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마리오 끝나고 해야겠다.
안돼, 안돼.
아, 어, 그거 끝나고 해야겠다.
마리오 끝나고야.
응.
나 이 버블이다. 내가 아래, 네가 위에.
누가 위로?
제가 위, 제가 위.
내가 아래야?
너.
아니, 풀에 갇혔어.
어, 갇혔네?
제가, 제가 위로 갈게요, 그러면 그냥. 아, 나 여기서 걸렸어.
괜찮아, 괜찮아. 내가 위로 가.
그럼 내가 이거 할게, 바로.
Somebody help me. 살고 싶어.
생겼어?
살고 싶어. 살고 싶어.
나이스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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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오케이.
저주 해제했어.
무조건 돼, 무조건 돼.
이 버블, 이 버블.
오케이.
암수 던질게.
네, 나이스.
나 이제 암수 없다.
나 두 개 있음. 내가 가서 던질게요.
카운터, 카운터 쳤어,
카운터 터져.
나이스,
쳤어, 쳤어.
컷.
나이스.
이걸로 컷. 오케이.
네, 나이스.
잡았어요, 교수님.
잡았다.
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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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
잡았, 잡았, 잡았.
잡았, 잡았, 잡았.
신고 집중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 자, 무조건 여섯 시야.
집중.
무조건 여섯 시.
어, 집중. 잡담 금지요, 이제. 파이팅.
안돼, 고마워요. 심포 없고 버블 없어요. 각성력 없어요.
확인. 무조건 힐버블로.
네, 이제 계속 힐 돌릴 거예요.
무조건 일 버블로. 니나브는 말할게.
다음 천사.
무조건 여기야.
네.
얘 뒤돌면 앞에 보지 말고. 전기. 자기 기절당, 아, 보지 마. 전, 전기, 전기.
아니, 아니. 레이저.
아, 아이고, 그게 아니구나. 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
둘.
이제 나올 때 됐다, 폭탄. 폭, 폭탄 여섯 시에 깔고.
부대, 부대.
그래, 나이스.
천천히 가, 천천히 침착하게.
폭탄 깔고 오면 힐. 여기 힐.
그 다음에 세 시에 깔아.
세 시에 폭탄.
아,
뒤, 뒤, 뒤.
보지 마, 보지 마.
셋이 저기 모서리.
음, 빨간 색깔에.
어, 세 시 모서리에 깔아.
빨간 색깔에.
이거 조심하고. 세 시 꼭지점에 깔아. 꼭지점.
폭탄.
나온다, 폭탄.
폭탄 나와, 이제. 오케이, 폭,
어 확인.
그랬어.
전기. 그 다음, 여기야, 검은색.
색.
아홉 시 쪽에 빙고 할 거야, 아홉 시 쪽.
아홉 시 쪽에 빙고.
확인.
여기 검은색.
음, 오케이.
아, 검은색.
빵구.
안-
아이고.
마, 괜찮아, 괜찮아.
뒤에
망치, 망치.
나온다, 폭탄 나와, 이제. 이제 폭탄 나와. 오케이, 이근님.
지금 이제
이 버블이라도 줄까요?
그냥 줘?
어, 그냥 줘요. 딜 박아, 계속 딜 박아.
일로 일로 줄게요.
그냥 에스던 아끼고.
최대 박았어, 치명.
오케이. 아이스 지명.
와 딜 봐.
치명 한 번 더.
전당 한 번 더. 네 번째 거 어디 버려요?
그냥 버리는 거예요, 이거. 자리를 최대한 만들자.
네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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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게요.
어, 어, 갖다 버려. 갖다 버려.
아
거기 깔면 안 되는데?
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 근데 공포
갖다 깔아도 돼.
빙고 돼 빙고.
아 빙고 되는 건 봤어요.
빙고대도 상관없어.
어.
차라리 빙고하고 우리 무적으로 딜 박아.
한 번 돌게요.
무지성으로 딜 박아.
우액 조심 그쪽.
이건 이건 아닌 것 같아.
무력 됐어요 무적 우리.
지금 페터야, 너 그 자리에 버리자. 지금 페터 서 있는 자리 엿다 버려. 두 번째
네. 백신님.
나다.
떴다, 떴다 백신호. 어 나이스.
위치는 좋았고. 뒤. 빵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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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구.
이봐, 조심해.
다음 어디 버려?
그 다음 잠깐만.
이제 빙고 해야 되잖아.
어, 빙고 해야 돼, 빙고 해야 돼. 야, 그냥 잠깐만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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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여기 있으면 돼, 여기.
여기, 여기.
여기.
아,
여기, 여기.
거기, 여기다 버리면 돼.
갖다 깔아, 갖다 깔아.
야 너 너 너 너 죽어, 너 죽어.
진정해.
갖다 해.
이거 그냥 저 변신시켜 봐.
어 나이스, 나이스.
저 변신시켜 봐요.
어 거기.
니나브 갈겨.
안돼, 안돼. 이거 덱시님 줄게. 나 변신해서 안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써요.
버프 줘, 버프. 아, 없구나. 오케이, 오케이.
없어, 없어, 없어. 변신했어. 이거 일부러 변신했어.
수명 받았고.
나 스나 아끼고 있어. 너,
니나브 갈겨.
써요 덱시님. 덱시님 공대장.
니나브 갈겨.
너 버프 주는 순간 스나 쓸 거야.
아, 깼다.
됐어, 됐어. 천장.
오케이.
그냥 써. 현상 받을 필요 없어.
아, 이제 딜러 무적이야. 우리 무적이야. 딜러.
어 그냥 딜 넣어.
네 줄이에요.
끝났어.
이제 무적 끝난다.
아 애초에 잡아 근데.
해치웠나?
끝.
아, 오케이, 컷.
어, 스무스했다.
아, 너무 편했다.
너,
야 한 시간은 안 걸렸어 이것도.
장기군단장.
빨리 깼다.
칭호 먹었다.
아, 근데 이거 내가 오십 퍼센트 안 나올 것 같아. 다들 너무 세졌어.
안 나와 이제. 안 나와, 안 나와.
이제 안 나와.
아니야, 푸대 나는 오십 퍼센트 나올 것 같아.
아니야. 첫 첫 판에 내가 혼자 깨서 안 나와.
더보기부터 해요, 더보기부
딱 오십 퍼센트 네.
봐봐, 딱 오십 퍼센트잖아.
내가 이 퍼센트 뺏었다 그러면 내가 이 퍼센트.
나온다니까?
<laughs>
<laughs>
어, 야, 근데 너가 투사고 내가 투사 거 아니야.
<clears throat> 그치. 너랑 나랑 투투지.
둘이 이, 한 이, 삼, 이, 삼
더보기, 더보기.
더보기 하고
먹고.
더보기 꼭 해.
어 더보기 하고.
이거 먹어?
이거 분배.
너가, 너가 먹고 분배할래?
준비해 줘요.
그래 내가 분배할게.
너가 분배.